아니 방금 bottom 보느라고. 아, 또 가렌 개사기 챔 가렌 큐 이거 무한 나왔다 이거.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봐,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했어.
First blood.
아, 싸우지 말지. 내 말 듣지 초반에. 헤헤 참. 근데 똥은 장인들이 더 많이 싸는 것 같다 개인적으로. 좋아서 장인인데 똥을 좀 거하게 싸네. 그냥 올라프랑 1대1을 왜 해주냐? 상성 본인이 불리한 거 알텐데. 장인 정도 될 정도면, 나처럼 숙련도가 130만 정도 될 정도면 상대 챔피언들 한 번씩은 다 상대해봐가지고 저 챔피언의 그 습성이라든지 그 속성을 모를 리가 없어. 상성 같은 것도 그렇고. 저건 진짜 그냥 던진 거야 솔직히 말하면. 기분 내키는 대로 게임한 거라고 저거. 저는 초반 상성 안 좋으니까 안 싸우잖아요. 레벨 10대 싸우려고 딱 각을 지금 아예 안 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도 솔킬? 아, 안 좋다. 아, 미드도 솔킬 따였어. 아, 지금 이번 판 좀 너무 불안하다. 아, 지금 솔킬을 막 정글도 따이고 미드도 따이고 그러니까. 아, 뭐야, 미니언을 꼈어. 뭐야! 아, 진짜 이런 버그 좀 만들지 마라 좀 라이어. 아, 좀 공정하게 좀 게임 좀 하자 좀. 아, 이런 버그 만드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
고쳐라 좀 이런 거 좀. 아, 순간이동을 시켜버리네. 미니언을 못 먹게 하려고. 좀 새끼들 진짜. 덕분에 미니언 못 먹었어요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bottom은 이겼어. 이러면 또 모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아이고, 심판 잘못 눌렀고요. 가렌 전멸도 쓴다고? 그러게. 진짜 그랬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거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각 아닌 척 하면서 이렇게 잡아야 돼. 이 겁을 주면 안 돼. 텔포 있어요 지금. 바로 쭉 빼야 돼요. 그래도 bottom이 소식이 좋으니까 다행이다. 나중에 이거 후반 갔을 때는 좀 가고일이나 스테락이 없으면 코그모 때문에 힘들 수도 있는데 그건 내가 이제 대비해놓고. 라인도 좋아요 지금. 받아먹을 수 있어 그대로 다. 아, 이번 턴 점화 없는데? 아, 나 이번에 점화가 없어. 아, 또 존나 무섭다 진짜로. 그렇게 친구랑 같이 부르면은 내가 싸워 주겠니? 이 무서운 놈아. 이번 턴 전멸 점화 없는데 얘가 자꾸 백업 요청해가지고. 아, 여기서 교전 안 해도 되는 거 자꾸 교전을 일으켜. 싸우면 안 되는데 자꾸 싸움을 일으켜요 지금. 나 지금 top에서 손해봤어 정글 때문에. 백업 가다가 망했어 이거.
아, 안돼. 이름 줘야겠다 이거. 160원 일단 어쩔 수 없어요. 큰 거는 원래 타워도 먹고 살아야지. 나만 뭐 먹으면 되나? 예, 헤카림도 세요. 예. 정복자 터지고 싸우면은 제가 아까 킬각 잡을 때는 어떻게 잡았냐면 착취만 묻히고 빠지고 착취만 묻히고 빠지고 얌체 들기였잖아요. 오래 들기하면 제가 져요. 그래서 그렇게 싸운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은 풀피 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 뭐야, bottom 썰렸어 왜. 대포면시가 패시브라니요. 아, 칠 수도 있죠. 자, 딜교할 때 이런 식으로 QE로 긁었죠 방금. 깊게 하면 제가 져요. 이런 식으로 그냥 평타만 착취 묻혀주는 식으로. 개사기칩니다 가렌. 이제 잡았어요 이거는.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딱 진짜 착취만 때리고 착취만 때리고 착취만 때리고 그런 식으로만 게임했거든요 지금. 킬각 잡을 때 별게 없죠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착취만 때리고 착취만 때리고 착취만 때리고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이게 한 번에 도륙 내려고 하면 안 되고 나눠서 오랫동안. 이게 레벨 10 되면요 점화만 있으면은 언제든지 따요 상성이. 근데 그 전에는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기 학살 중입니다. 초가스 장인이 초가스를 들고 응가를 좀 싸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많이 안 샀으면 좋겠는데. 딱 복구 될 만큼만 샀으면 좋겠다. 이제 점화만 있으면 언제든지 따요 지금은. 점화 걸고 QE 들교하면. 야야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야, 원딜도 잠깐만, 카이사야? 아니구나, 사일러스구나.
제가 점화가 없으면요, 그때는 싸우면 져요. 점화가 있는 상태에서 점화 걸어놓고 QE 들교하면 원컵 내요. 헤카림은 레벨 10대에 그냥 상성으로도 이길 수가 있어. 그런 식으로. 점화가 없어서 짤짤이 들교만 해야 돼. 지금 있거든요. 올라프가 지금 와 있어요. 올라프 조심하면서. 지금 근처에 올라프 있어요. 봐주고 있어요 지금. 아, 전령 먹는 것 같은데? 아, 이쪽, 아, 시야를 못 먹겠다. 올라프가 한번 아까 본기 봐가지고요. 이렇게 가야겠다. 돌아서 전령 먹고 있으면 죽이고 안 먹고 있으면 그냥 시야만 보자. 먹고 있네. 아, 아깝다 씨. 네, 아직도 먹고 있네. 이게 지금 가렌 궁극기를 씹은 게 아니고 강타를 딱 쓴 거예요. 그 타이밍에. 제가 궁을 꽂는 타이밍에 강타를 쓴 거야. 아니구나. 주문 포식자가 있었구나. 궁 씹은 게 맞네. 어떻게 살았나 했네. 일단 top에 올라프가 계속 지속적으로 있었어요. 이게 제 예상이 맞았거든요. 이 탑솔러의 감이란, 어? 아이, 큰일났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헤카림이 bottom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헤카림 내려갔구나. 아, 나 미아를 못 쳤다. 미니언 먹느라. 아, 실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퍼블 타워를 내가 빨리 먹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우리 팀 사일러스 화났다.
아, 싸운다, 싸운다. 좆됐다. 지금 솔킬 안 따인 놈들이 없으면서 솔킬 따인 놈들끼리 싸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라프한테 솔킬 따인 놈과 라이즈한테 솔킬 따인 놈이 싸우고 있어. 서로 싸우고 있어 또. 좀 싸우지 좀 말지. 아, 죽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바텀도 싼다 이제. 아, 안 돼. 얘도 죽었잖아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싸우면 같은 팀이 게임에 집중을 못해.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싸우고 하면 이기는데 이거 봐. 이것도 싸워가지고 일부러 저러는 것 같은데. 아, 뭐야, 미니언 꼈어. 잘 피했네. 이거 안, 살 수 있나? 대신 막아주라.
아군이
아, 대신 막아주지 방금 거는. 대신 막아줄만 했는데 노틸러스가 대신 희생해주거나 그냥 원딜을 버려버리네. 라이즈가 오거든요 밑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게임 이기기는 글렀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솔직히 좀 답이 없는데? 싸우기만 싸우고 게임에서는 별로 못 싸운다. 같은 팀한테만 깡패야. 오! 방금 건 다시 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약간 같은 팀한테는 쌍여포인데 적팀한테는 여포가 아니야. 아, 탑에서 지금 또 다 싸운다 이거. 아이고, 죽었다 이거는. 버려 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4명이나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들도 또 죽고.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못한다 이러면은, 아이고, 나 이쪽에 있을 팀이 아니네. 이거 완전 우리 팀 내리막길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우리 팀 아닌데, 내 거 아닌데, 이거는. 우리 팀이 아닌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싸는데? 잘했다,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밀어준다, 이거. 전멸은 굳이 쓰지 말지. 조금 아깝다. 아, 아깝다, 이거. 어떻게 했으면은 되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아, 이걸 왜 들어갔냐, 얘들아. 아, 들어가지 말걸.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헤카림 없는데도 지는 거면은 4대5로 해도 졌단 소리잖아, 이게. 헤카림이 지금 없는데 졌어요, 지금. 4대5로 졌어요, 지금. 헤카림은 완전 버스 타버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이악 물고 해야겠다. 그러면 지겠다, 이거.
아, 얘 또 지금 멘탈 놓고 게임하는데? 3명 간다고 말해줬는데 이거 또 이러네. 아, 얘 왜 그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top 조심, 3명 간다. 아, 이렇게 말을 해줘도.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진짜 돌겠다. 아, 팀원이 극악이네, 극악. 극악이네. 아, 진짜 최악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어차피 뒤진 거. 졌네. 졌어, 졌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초가스 130만 점 허수로 쌓았네. 솔직히 너무했다. 아이, 그리고 이 새끼도 진짜 나쁜 새끼야. 정치만 하고 게임 존나 이상하게. 사람 간다고 말해줘도 일부러 막 안 빼가지고 게임 망가뜨리고. 아, 진짜 너무 쓰레기야, 이 두 명. 최악이야, 진짜. 쟤네 발언 느려. 막아봐. 아, 진작 맞지. 지금 체력 한 5천인데 지금 딱 보니까. 아, 아까 막았으면 되는데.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이거 진짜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됐어. 저쪽 팀, 왜 이러냐. 저쪽 팀에 제가 있었어야 됐어요, 이거. 이 20분 썰인데 이러면. 이렇게 멘탈도 약하고 게임도 못하는 애들. 여기 내가 여기 껴가지고 있으면 안 되지. 지는 팀이야, 이거. 개새끼들. 열심히도 안 해주고. 멘탈은 약하고. <coughs> 제 팀 맞다고요? 아니에요. 제 거 아니에요. 제 팀 아니에요. 아, 또 던졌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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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했다. 그래도 잘했어. 아, 그래도 7kill 카이사가 가성비는 정말 좋게 사용한 것 같아. 13kill 코그모를 제압kill 먹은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뭐, 아우, 좋지. 아, 희망이 아직은 보이는 건가?
갑자기 열심히 하네. 내 멘탈 다 깨트려 놓고서는 그제서야 열심히 하네. 이미 멘탈은 다 터졌는데. 진작에 열심히 좀 하지. 게임 다 터트리고 나서 열심히 하는 거 봐. 코그모부터. 야, 또 이거 봐. 이거 또 이거 던진다 얘. 그래, 제대로 하나 했다. 그래, 제대로 하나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데미지 말이 안 된다. 카이사 개사기 너프 좀. 베인이랑 카이사는 너프 좀 해야 돼 진짜. 탱커를 너무 빨리 녹여. 잠깐만, 코그모가 지금 안 보여요. 앞에서 정당한 영광 빼주고요. 이런 거는 대신 맞아줘야 돼요. 정당한 영광도. 우와, 지렸다 이거. 대신 맞아주고.
더블
아, 이겼다. 아, 이걸 이기네. 아, 잘했네. 진작에 이렇게 좀 하지. 아, 아니 진작에 이렇게 좀 하지. 왜 이렇게 했냐 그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거지로 하면 밀 수 있지. 아, 밀 수 있는데 또 말 안 듣는다. 아니 딜러가 말을 안 들어. 아, 이거 밀 수 있거든요. 저 단단해가지고. 아, 안정적인 맛을 추구하네. 밀 수 있는데, 충분히 밀 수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보여도 뭉치면 되거든 이것도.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빠지고. 저기서 집 가면 안 되는데. 그래, 핑, 여기 와드 깔리고. 카이사만 지키고 코그모만 죽여.
사악한 자들에게 정의를 실현할 수 있겠군.
잠깐만요. 이제 막템으로는 뭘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적응형 투구에다가 스테락 가는 게 적당해 보여요. 강인함만 만땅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적응형까지 가면 라이즈 딜이 대부분이 다 흡수가 될 것 같은데. 아, 물렸다. 저쪽 시야가 일체 없는데. 줘야겠네. 이제 바론이 15분. 아, 15초.
신의 섭리에 따라 저들을
유튜브 각이라고? 저는 말했다시피 이겨야지 올려요. 안 이기면 안 올려요, 저는. 진 것도 올리긴 해, 사실 근데. 올린 적은 있어, 실제로. 야, 왜 안 와? 아, 이거 빨리 왔으면 되는데. 아, 얘 안 와가지고 지금 우리 피만 빠졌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그랬지? 이런 거는 잘했지만. 아, 카이사가 약간 영웅 심리가 있네. 막 거슬러. 막 팀원들의 말을 그렇게 막 안 들어주는 타입이네. 영웅병이 좀 있어요. 자, 이거 일단 막으러 가자. 이제 물렸다. 아니, 아닌가? 아, 물렸나? 제발. 카이사 엔딩이다, 근데 내가 볼 때. 지금 카이사가 아까 여기에 미드 한타 아까 한 번 했을 때 너무 잘 커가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까 미드한테에서 너무 잘 커가지고 아까 사일러스가 헤카림 궁 뺏었을 때 그때가 그 역전 시작이라서 사실상 그때 게임이 끝나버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코그모 남아있어서 조심해야 돼. 망자의 갑옷 stack 채우고 Q 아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nice. 카이사 엔딩. 아, 이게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이 승리 한번 보려고 얼마나 진짜 힘들었는가. 아, 이겼다. 아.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